맨 인 블랙 인터내셔널은 윌 스미스와 토미 리 존스가 출연했던 맨 인 블랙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입니다. 저는 이 영화가 나올 때부터 크게 걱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맨 인 블랙 시리즈의 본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맨 인 블랙 시리즈는 본질적으로 블랙 코미디를 바탕으로 한 SF 코미디 장르입니다. 온갖 음모론과 SF적 상상력을 쏟아부어서 만든 영화가 맨 인 블랙 시리즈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맨 인 블랙은 유쾌한 분위기를 시종일관 유지하면서 깨알 같은 상상력을 영화 내에 잔뜩 늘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맨 인 블랙 시리즈가 거대한 우주를 다루면서도 그 무대를 일상의 공간에 국한시킨다는 것이 재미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아이디어들이 금방 바닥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처음에야 유쾌하고 신선했지만 시리즈가 이어지면서 맨 인 블랙은 조금씩 식상하게 변해갔습니다. 처음에야 말하는 강아지가 신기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식상해지죠. 물론 강아지로 위장한 외계인 프랭크의 걸쭉한 욕설과 유머는 좋았지만요. 첫 영화가 1997년에 나왔으니 벌써 23년 전입니다. 23년 전에 시작한 시리즈의 스핀오프라면 넘어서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맨 인 블랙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만큼 지금껏 시리즈가 쌓아놓은 재산들을 치밀하게 활용하는 능력이 필요하죠. 그런 의미에서 맨 인 블랙 인터내셔널은 무척 실망스러운 스핀오프입니다. 이 영화는 전작에 좋았던 요소들, 특히 코미디를 제대로 살려내지 못한 아쉬운 작품입니다. 게다가 영화에 등장하는 아이디어들은 어째 23년 전의 영화보다도 구식이고 나오는 외계인이나 사건들도 평범하다 못해 퇴화했다는 느낌입니다. 게다가 다루고 있는 스토리도 그저 과거의 맨 인 블랙을 답습하고 있을 뿐입니다. 액션조차 평범하죠. 그런 와중에 배우의 아쉬움이 생깁니다. 네, 맞습니다. 크리스 햄스워스와 테사 톰슨, 마블 스튜디오의 영화 어벤져스 시리즈에 등장하는 배우들입니다. 저는 이 배우들이 해당 영화로 큰 인지도를 얻었다는 것은 알겠지만 그 외에 무슨 뛰어난 연기력을 갖췄는지 의문입니다. 캐릭터가 안 좋았기 때문인지 크리스 햄스워스는 너무나 재미없는 인물을 재미없게 연기했고 테사 톰슨의 캐릭터 역시 생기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배우들은 간혹 출연하는 작품을 혼동하는 것처럼 보여요. 이들의 맨 인 블랙 연기를 보면서 새삼 윌 스미스가 얼마나 재기 넘치는 배우인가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영화가 형편없는 졸작인 건 아닙니다. 엑스맨 다크 피닉스처럼 참담하지는 않아요.
적당히 만든 평범한 팝콘 무비 정도는 됩니다. 역대 맨 인 블랙 시리즈 중에서 가장 평범하고 가장 안 웃기고 가장 식상한 영화이지만 그래도 볼만은 합니다. 그래도 맨 인 블랙은 맨 인 블랙이니까요. 전작의 아기자기한 아이디어와 충실한 설정을 날려먹은 것에는 분노를 금할 수 없지만 평범한 오락 영화로서의 기능은 하고 있습니다. 맨 인 블랙 인터내셔널 리뷰입니다. 여러분, 이 앞으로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는 철저한 비판을 목적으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배우 장난에 관심이 없습니다. 크리스 햄스워스와 테사 톰슨이 다른 영화에서 외계인이든 지구인이든 이 영화는 그 영화랑 무관한 다른 시리즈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독립된 서로 다른 세계관을 그리고 있는 영화에서 순전히 배우의 인지도로 인해 두 세계가 섞이는 것은 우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블 스튜디오에서 만든 영화이고 어벤져스 세계관의 작품이라면야 전작들을 언급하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그렇지도 않은 영화에서 관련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자연스럽지 못하죠. 그렇게 저는 그런 부분을 언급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토르니 발키리니 하는 유치한 농담 말이죠. 맨 인 블랙 인터내셔널은 두 가지 중요한 과거의 사건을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하나는 주인공 에이전트 H의 활약이죠. H는 다소 경박하고 능글맞은 캐릭터입니다. 전형적이죠. H는 파트너이자 선배인 T와 함께 하이브라는 외계 종족의 위협에 맞서고 후에 알려지기로는 7세대 광선총 한 자루와 재치만으로 하이브를 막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사건은 바로 주인공 몰리의 어린 시절입니다. 몰리의 집에 외계 종족이 들어왔고 MIB 요원들은 몰리가 자고 있다는 부모의 말만 믿고는 부모의 기억만 지웠던 것입니다. 몰리는 그 외계 종족이 도망가게 도와줬죠. 당연하게도 외계 종족과 인연을 지니게 된 이 어린 시절의 사건은 몰리의 인생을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몰리는 우주의 진실에 대해 궁금해했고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MIB를 추적하게 됩니다. 이 영화는 밋밋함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캐릭터도 이야기의 전개도 설정과 코미디도 전부 밋밋해서 아무런 인상을 받지 못할 정도예요. 이 정도로 무색무취한 영화였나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캐릭터부터 살펴보죠. 일단 몰리입니다. 몰리는 작중 초반 이야기를 진행하는 인물이기도 하고 후에 수습 요원이 되면서 다소 일에 찌들어서 변질된 H와 대비되는 순수함을 어필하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이 캐릭터 자체의 개성이 지나치게 약합니다. 결국 몰리는 뭐죠? 처음에는 똑똑한 캐릭터로 나오지만 중반 이후에는 그 똑똑함이 그리 특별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뛰어난 능력치나 성격, 개성이 드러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특출나지도 별나지도 않은 수습 요원에 불과해요.
그렇다고 H에게 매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H는 그냥 몹시 잘생긴 평범한 주인공 요원에 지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컴플렉스가 있다거나 뛰어난 능력이 있다거나 혹은 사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단점도 그리 신선하지 못해요. 주인공 캐릭터 둘이 이렇게 평범하니 이야기가 새로울 수가 없는 거죠. 초반에 몰리가 MIB를 찾는 과정은 편집 자체는 시원시원하게 진행되지만 그 사건은 마찬가지로 평범하고 밋밋합니다. MIB 특유의 재기발랄함이 부족해요. 프랭크의 깜짝 등장은 반갑지만 어차피 대사 한 번이고요. 어찌되었든 몰리는 MIB를 찾았고 그녀의 능력을 높이 평가한 O가 수습요원으로 선발해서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첫 임무를 위해 그녀를 런던 지부로 파견을 보내는 거죠. 그곳에서 M은 H를 만나게 되고요. 런던으로 가는 지하철, 외계인들과 요원들이 섞여서 다니는 MIB 본부와 공항의 모습들은 정겨운 모습이지만 전작에서 조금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웜 4인방도 반갑지만 초반에 나오고 끝나죠. 마치 이 영화의 앞부분에 우리는 전작을 이렇게나 많이 존중합니다 하고 광고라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지가 않고 그냥 숙제하듯 전작의 필수 요소들을 초반에 구겨 넣은 것 같다는 인상을 줍니다. 게다가 재미없는 코미디는 한술 더 뜹니다. 영화의 초반부인데 코미디가 이렇게 안 터질 수가 없어요. 우선 몰리가 M이 되고 난 후에 맨 인 블랙이라는 조직의 이름에 불편함을 표하는 장면입니다. 맨이 불편하다는 의사표시이고 당연히 현 헐리우드 영화의 주된 화두인 PC, 정치적 올바름을 고려한 부분입니다. O는 절대 안 바뀐다며 한탄하고요. 이 부분의 대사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뜬금없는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조직의 이름이 맨 인 블랙이라는 건 불편해하면서도 정작 영화에 나오는 온갖 불편한 상황과 코미디는 그냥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는 그저 요식행위처럼 PC 대사를 넣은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성인지 감수성을 칭찬해주세요 하고 외치는 듯 민망하기까지 한 이 발상과 이 대사의 유치함은 엑스맨 다크 피닉스에서 제니퍼 로렌스의 대사와 완전히 같아요.
And by the way, the women are always saving the men around here. You might want to think about changing the name to ex-women.
Men in Black. Don't. Don't start. I'm working on it.
결국 영화 후반부에 에이전트 H의 입으로 Man and Woman in Black이라는 너무너무 착하고 정치적으로 올바르고 성인지 감수성이 대단해서 귀를 막고 싶은 대사를 하도록 만듭니다.
The men and women in black.
그냥 제목을 바꾸는 게 어땠을까요? 아, 제목을 바꾸면 흥행에 문제가 생기겠죠. 자, 아무튼 에이전트 M은 H에게 거짓말을 해서 그의 파트너가 됩니다. M이 H에게 접근한 것은 H가 매력적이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H도 별 생각 없이 M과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에이전트 M. 여러분은 혹시 이 M이라는 에이전트의 code name을 어디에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그렇습니다. 맨 인 블랙 2에서 마이클 잭슨이 카메오로 등장했을 때 그가 에이전트 M이었죠.
당시 수습 요원이었습니다. 굳이 M이라는 code name을 쓰고 수습이라는 직책을 준 것은 어쩌면 그를 향한 그리움의 표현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우연히? 영화는 끔찍하게 재미없는 진행을 합니다. 외계인 왕자의 의문의 죽음, 그를 덮친 다른 외계 종족, 왕자가 남겨준 의문의 아이템과 MIB 내부에 적이 있을지 모른다는 정보, H를 시기하며 T까지 의심하는 에이전트 C, 그리고 H와 M의 활약 전반이 그려집니다. 결국 M이 얻은 아이템은 무기였습니다. 거대한 항성을 압축해서 무기로 만들었고 그 위력은 절대적인 것으로 묘사됩니다. 물론 예산의 문제인지 그 무기를 쏘고 나서 응당 나타나야 할 거대한 폭발은 안 나오고 폭발 이후에 엄청난 크레이터만 나오는 부분은 아쉽지만요. 사실 저는 스토리 부분을 크게 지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맨 인 블랙 시리즈는 스토리와 치밀한 구성으로 승부하는 영화는 아닙니다. 영화의 아이디어와 코미디가 중심이 되는 영화였죠. 그렇게 이 영화의 코미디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작에 재기발랄했던 윌 스미스의 역할을 크리스 햄스워스가 대신하고 있지만 크리스에게는 맞지 않는 옷과도 같습니다. 결국 H라는 인물은 잘생긴 얼간이 수준의 캐릭터, 답답이 캐릭터에서 한 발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아주 능청맞고 수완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어딘지 모르게 어설프고 어색해 보입니다. 상대가 외계인인데다 주로 총격 장면이 액션의 대부분을 차지하기에 보여줄 액션도 적습니다. 테사 톰슨은 아예 웃기는 게 불가능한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약점이 전혀 없는 인물이기 때문이죠. 그나마 H의 멍청한 행동을 보고 일침을 가할 때나 숨통이 트이는 정도지 처음부터 끝까지 웃음기를 완전히 제거한 인물입니다. 그럼 주변 인물들과 상황, 설정들이 웃겨야 하는데 이 영화에서 그나마 웃음을 머금게 하는 것은 체스판 외계인 포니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이 친구는 전작의 프랭크나 웜 4인방에 비하면 감초 역할도 겨우 해내는 수준이에요. 전작에서 보여주는 놀라운 아이디어, 날카로운 유머 감각은 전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다고 작품의 후반부에 등장하는 H의 전 여자친구 리자가 치명적인 역할을 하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리자는 딱 예측 가능한 정도로만 박력 있고 그 이상의 뭔가를 보여주지 못합니다. 맨 인 블랙2의 셀리나를 생각하면 너무 아쉽죠. 이렇게 웃겨야 하는 영화가 전혀 웃기질 못하고 한심한 코미디나 반복하고 있으니 끝내 크리스 햄스워스가 망치를 드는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배우가 다른 작품에서 유명하다고 망치를 들고 다른 영화를 떠올리게 만드는 대사를 시켜서 관객에게 웃음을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상상력이 이 영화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몰리와 인연 있는 외계인의 등장부터 사실은 리암 니슨이 배신자였음을 밝히는 과정까지 영화의 진행은 얄팍함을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마지막 전투에서조차 긴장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연출을 자랑합니다. 결국 M이 총 한 번 쏘고 끝납니다. 뭐 대단한 희생이라거나 기발한 아이디어나 전략은 없고 그냥 게이트 열린 곳에 아까 그 총 쏘니까 끝나는 수준이죠. 제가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것은 뉴럴라이저의 사용입니다. 기억 제거 장치 뉴럴라이저는 이 영화 시리즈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뉴럴라이저의 사용은 늘 영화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물론 이 영화에서도 T가 H의 기억을 한번 지운 것으로 나오지만 그것이 전부입니다. 전작들에서 뉴럴라이저가 이야기의 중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주인공 J가 뉴럴라이저를 사용하는 장면들을 중요할 때마다 넣었기 때문이죠. K의 기억을 지워야 했을 때, 로라의 기억을 지우려 뉴럴라이저를 꺼낸 후 망설일 때, 자신의 기억이 사라졌을 때, 관객들은 계속해서 뉴럴라이저의 존재를 인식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맨 인 블랙의 상징이니까요. 하지만 이 영화에서는 그런 부분은 전혀 남아있지 않아요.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H가 광속으로 날아가는 우주바이크를 타고 거리를 달릴 때입니다. 아주 많은 주민들이 그 광경을 봤는데도 아무도 뉴럴라이저를 쓰지 않습니다. 더 황당한 건 높은 곳에서 아래로 내려와 착륙한 H가 뒤를 돌아보며 뉴럴라이저를 씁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그걸 쓰고는 그 바이크를 타고 다시 날아갑니다. 아니 세상에, 그럼 뉴럴라이저를 쓴 효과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게다가 그 많은 사람들의 기억을 그 작은 뉴럴라이저로 빛이 닿지 않는 사각지대도 있을 텐데 다 지우는 게 가능해요? 분명히 전작에서는 상황 종료 후에 MIB 요원들이 사람들 모아놓고 기억을 지우는 세세한 디테일이 있었던 걸 생각해보면 아쉬운 일입니다. 이 영화가 망작이나 졸작으로 불릴 정도로 망가지지 않았다는 생각은 유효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맨 인 블랙 시리즈로 인정을 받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작품이에요. 맨 인 블랙이라는 매력적인 소재로 이토록 매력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이 대단하다면 대단하다고 하겠습니다. 게다가 그간 맨 인 블랙 시리즈에는 늘 다루던 감동, 감성적인 표현들이 줄어든 것도 아쉽습니다. 웃기지도 못하고 감동적이지도 않으면서 재미도 없는 영화. 그게 바로 맨 앤 우먼 인 블랙 인터내셔널이죠. 시대는 변해서 이제는 맨 인 블랙이라고 부르기도 어려워진 영화. 다행하게도 우주로 나가지는 않았지만 인터내셔널이라면서 고작 영국 가는 영화 맨 인 블랙 인터내셔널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3점입니다. 그럭저럭 볼만한 팝콘 무비이지만 유독 평점이 낮은 이유는 이 영화가 맨 인 블랙이기 때문이죠. 근엄하던 토미 리 존스의 K와 기막힌 말솜씨와 수완을 지닌 윌 스미스의 제이가 호흡을 맞추던 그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